근데 2007년도에 아쉬운, 그러니까 굉장히 좀 안타까웠습니다. 팬으로서. 이 허벅지 부상 이후에 송구할 때 송구 입스라고 하는데 그때 어떻습니까? 나는 여기 이렇게 송구를 했는데 송구가 안 되는 그 상황, 현역 시절에 어떤 느낌입니까?
정말 이런 말씀을 드려도 모르겠지만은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.
아, 정말.
정말 모든 걸 잃은 느낌. 야구 선수가 그리고 포수가 국가대표를 했던 선수가 투수한테 공을 못 던진다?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말이거든요.
그 당시에 여기 또 이제 사모님도 와 계시겠지만 가족분들도 굉장히 좀 힘드셨을 것 같아요.
하여튼 <laughs> 그때 저희 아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
바라보는 것만 해도 힘들지 않습니까?
여보, 지금 그만둬도 정말 못 팔아서도 우리가 생활할 수 있으니까 좀 자신 있게 해. 포수 못 본다고 야구 인생 끝나지 않는 거야. 여보, 힘내고 뒤에서 열심히 가족들이 응원할 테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. 와, 저 진짜로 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때. 네, 너무 힘이 됐고 그때 이제 우리 아들, 딸들 다 어렸을 때거든요. 야구 하는지 모를 때였는데 화리 엄마가 그런 뒤에서 또 힘을 줘갖고 또 포수 포지션은 잃었지만은 그래도 지명타자를 하면서 또 더 좋은 높은 곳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정말 이 가족의 힘을 느낄 수가 있었고 또 아내의 그런 뒤에서 힘나는 용기 되는 말이 없었더라면은 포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네. 네.
네.
지금 아드님이 야구하시잖아요.
네. 네.
야, 아드님 한 명 가르치는 게 더 쉽습니까? 이렇게 한 팀 전체를 이끄는 게 쉽습니까? 뭐가 더 어렵습니까?
저는 솔직히 아들을 야구 가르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.
네.
아들 눈높이에 맞춰서 가르치다 보면 화가 너무 많이 나요.
왜 이게 안 돼?
<laughs> 너무 답답하고 말귀를 너무 못 알아듣는 거예요, 화철이가.
<laughs>
그러다 보니까 또 짜증을 막 내다 보니까 이제 화철이는 이제 그런 게 싫은 거예요.
네.
예.
아.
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학교에서 배우는 야구는 또 학교 감독님, 코치님이 더 잘 알기 때문에 제가 건드려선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네. 배재중 에이스 우리 아드님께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시죠.
네. 네. 아유, 갑자기 또 화철아, 진짜 아빠 대신 엄마한테 잘 해줘서 너무 고맙고 <laughs> 아빠가 집안에서 많이 부족한데 우리 하철이 덕분에 이렇게 우리 가족이 더 화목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든다.
<laughs>
그리고 또 야구 선수를 내가 말렸는데 또 홍성흔의 아들 홍하철이 항상 따라다닐 텐데 아빠 그거는 신경 안 씁니다. 아빠보다 더 많은 골든글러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했을 적에 너무 감동받았고 지금 많은 고통이 따를 거야. 잘 참아내고 훌륭한 메이저리그 선수, 더 나은 선수가 됐으면 좋겠다. 아들 화이팅.
야, 너무 든든할 것 같아요. 근데 이러면 또 따님이 삐지실 수 있지 않습니까?
아, 예.
<laughs> 따님이 또 이게 미모와 또 공부도 잘하시고 한번 또 해주시죠. 짧게.
화리야, 아빠가 공부로 성공을 하지 않아갖고 <laughs> 너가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 못했던 거 너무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를 하고 정말 이 고3 정말 대단하다는 거를 많이 요즘 느끼고 있단다. 정말 몰라봐서 미안하고 앞으로 하리가 어떤 위치에 있던 아빠가 뒤에서 많이 서포트해주고 응원할 테니까 그동안 과거에 아빠가 <laughs> 죄를 지었던 거 많이 용서를 해주고 앞으로 더 좋은 아빠 될게. 홍하리 사랑해.
이야.